여러분들 hi요, 기오유기오입니다. 유희왕 마스터 듀얼에서 추가 금제 소식이 발표되었습니다. 업데이트된 새로운 금제 리스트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삼십일부터 적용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새롭게 추가된 금제 리스트에는 어떤 카드가 있을지 지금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죠. 참고로 이번 영상은 상당히 빠르게 진행되는 점 참고 부탁드리며, 추가로 카드의 효과가 궁금하신 분들은 화면을 잠시 멈춰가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신규 금지 카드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삼십일부터 덱에 한 장도 투입할 수 없습니다. 크리스트론 하리파이버. 두 번째로 신규 제한 카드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삼십일부터 덱에 한 장까지밖에 투입할 수 없습니다. 마도서의 심판, 성전의 수견사. 세 번째로 신규 준제한 카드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삼십일부터 덱에 두 장까지밖에 투입할 수 없습니다. 스파이랄 지니어스, 오르페골 디베르, 다이나레슬러 판크라톱스, 홍채의 마술사, 에이비씨 드래곤버스터, 빙결계의 용 트리슈라, 발조공모 태연마이티, 트릭스터 라이트 스테이지, 번개, 레드 리부트, 분홍알꺽, 어전시합. 마지막으로 신규 제한 해제 카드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삼십일부터 덱에 세 장 풀 투입이 가능합니다. 조연의 마술사, 끝의 시작. 지금까지 금제 리스트를 쭉 살펴보았는데요. 이번 금제의 핵심은 아무래도 하리파이버와 스파이랄 지니어스인 것 같네요. 하리파이버의 금지로 각종 전개덱들이 많은 타격을 받았고, 천이용사의 경우에는 성전의 수견사도 제한이 돼서 티어권 자리가 매우 위태로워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파이랄 지니어스의 경우에는 스파이랄 덱에서 핵심 전개 파츠로 활발히 쓰이면서 제한 카드가 된 카드인데요. 예전에 이 카드를 준제한으로 제재를 완화시켜준 적이 있었는데 그 당시 듀얼 메타를 휩쓸어버리면서 재차 제한 카드로 지정된 카드였습니다. 이번 금제를 통해 다시 준제한으로 내려온 이 카드로 인해 스파이랄이 티어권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많아 보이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카드가 제재를 받은 이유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친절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기바!
그건 그렇고 하리파이버마저 금지가 되면 어쩌란 말인가. 잘 쓰고 있는데 금지 먹일 거면 만들질 말던가.